수달, 수달 세 마리, 수달, 수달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야, 수달이 이래 나와 있는 건 처음 보는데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수요일입니다. 지금 저녁 일곱 시. 저녁, 저녁 몇 시입니까, 지금이? 수달이, 광제천변에 수달이 나와 있습니다. 수달이. 오늘 이렇게 가까이 보기는 처음입니다. 이거 있지요. 두 마리 있고, 두 마리가 있고, 저 안에, 저 안에 헤엄치고 한 마리 더 들어갔습니다. 헤엄치러. 수달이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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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요. 야, 이렇게 가까이 보기는 처음 또 보네. 수달, 수달, 정말. 이야.